나는야 버섯농부.
열어보세요.
야, 야, 헐, 헐, 어? 이게 뭐지? 어떻게 된 건가요, 아빠?
당황하지 마세요. 숟가락으로 긁어주면 됩니다. 숟가락으로 푹 떠서 긁어서
우와, 버섯아. 오,
네, 다 퍼주세요.
우, 이거 이건 버섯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
아니에요?
네.
버섯같이 생겼는데.
네, 다, 다 긁어주세요. 많이 긁어주세요.
헉, 이거 뭐예요?
네, 거기는, 거기 말고 흰색만 다 긁어주세요.
냄새가 이상해요.
버섯 냄새납니다. 네, 흰색 다 긁어주세요. 됐습니다. 이제. 됐습니다.
아, 여기 파란.
예, 거기가 버섯 균사체에서 버섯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 긁으셨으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? 스펀지 뚜껑에 물을 흠뻑 적신 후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. 네. 짜란.
자, 이제 물을 채우고 왔습니다.
부었으니 삼십 분 후에 다시 만나요.
자, 이제 삼십 분이 지났어요. 이제 물을 버려볼게요. 오, 오, 구멍이다. 스펀지에 물을 붙여봐야 돼요. 이제 쬐끔 이 정도 치고 뚜껑을 닫아줍니다. 자, 이제 몇 일 후에 만나요. 안녕!